술에 취하는 형태는 초전박살형, 후전박살형, 전천후 요격기형. 삼배이면 대도로 통하고 말술이면 자연에 합치된다. 애주가는 정서가 가장 귀중하다. 얼큰이 취하는 사람이 최상의 술꾼이다. 술은 최고의 음식이며 최고의 문화, 술은 비와 같다. 진흙 속에 내리면 진흙을 어지럽게 하나 옥토에 내리면 그곳에 꽃을 피우게 한다. 술잔의 마음은 항상 누룩선생에 있다. 술은 백약의 으뜸이요 만병의 근원이다. 첫 잔은 술을 마시고 두 잔은 술이 술을 마시고 석 잔은 술이 사람을 마신다. 한 잔, 마음이 울적하니 한 잔, 기분이 경쾌하니 청명에서 한 잔, 날씨 궂으니 한 잔, 꽃이 피었으니 한 잔, 마음이 울적하니 한 잔, 기분이 경쾌하니 한 잔. 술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고 사랑은 자유를 빼앗아 버린다. 술은 우리를 왕자로 만들고 사랑은 우리를 거지로 만든다. 술과 여자, 노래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평생을 바보로 보낸다. 인생은 짧다. 그러나 술잔을 비울 시간은 아직도 충분하도다. 술 속에 진리가 있다. 술은 사람의 거울이다. 술잔 아래는 진리의 여신이 살아있고 기만의 여신이 숨어있다. 술 속에는 우리에게 없는 모든 것이 숨어있다. 술은 입으로 들어오고 사랑은 눈으로 오나니 그것이 우리가 늙어 죽기 전에 진리고 전부이니라. 나는 입에다 잔을 들고 그대 바라보고 한숨 짓노라. 까닭이 있어 술을 마시고 까닭이 없어 술을 마신다. 그래서 오늘도 마시고 있다. 주신처럼 강렬한 것이 또 있을까? 그는 환상적이며 열광적이고 즐겁고도 우울하다. 그는 영웅이요 마술사다. 그는 유혹자이며 에로스의 형제이다. 공짜 술만 얻어 마시고 다니는 사람은 공작. 술만 마시면 얼굴이 희어지는 사람은 백작. 홀짝홀짝 술을 즐기는 사람은 자작. 술만 마시는 얼굴이 붉어지는 사람은 홍작. 혹자는 인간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세 가지는 술, 돈, 여자가 아니냐고 말하기도 한다. 신은 단지 물을 만들었을 뿐인데 우리 인간은 술을 만들었지 않은가. 술이 없으면 낭만이 없고 술을 마시지 않는 사람은 사리를 분별할 수 없다. 한 잔은 건강을 위해, 두 잔은 쾌락을 위해, 석 잔은 방종을 위해, 넉 잔은 광증을 위하여. 그러나 이렇듯이 좋은 술이라 하여 과음은 삼가하자. 건강 해칠까 염려되옵니다.